딸기 어때요? 힘들죠, 올해 되게. 예, 제가 그만두고 다른 지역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전국 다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 특히 이번 작기 뭐 우리 남원뿐만이 아니라 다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일단 날씨가 너무 힘들게 해요. 특히 뭐 이번 주만 해도 지금 딸기 많이 따야 되는데 일주일 내내 흐리고 있어요. 되게 얄밉죠, 하늘이. 그래도 이번 작기 이제 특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게 작년에 이제 화분화가 워낙 늦고 그러다 보니까 심는 시기를 잘 못 맞춰가지고 힘들어하시는 분도 있고, 우리 남원은 그래도 대부분 자가용을 많이 하셔서 그래도 심고 나서 좀 타격이 덜 심했는데 다른 지역 분들은 묘를 사서 쓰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힘들어했어요. 특히 이제 경기도 쪽을 제가 이제 많이 갔었는데 경기도는 거의 뭐 90% 이상이 다 아랫지방에서 묘를 사서 쓰거든요. 근데 묘가 안 좋았잖아요. 육묘기 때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갈아엎는 분들이 많아요. 계속 보식하고, 그러니까 10월, 11월까지 계속 보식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딸기가 줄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가격이 뭐 해마다 이렇게 비쌌지만 올해 특히 거의 뭐 역대급이잖아요. 가격이 지금까지도 안 떨어지고 꾸준히 지금 비싼데, 그러니까 당연히 뭐 없어서 비싼 거잖아요. 다른 과일의 영향도 있지만은 우리 즉 남원 같은 경우는 자가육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특히 딸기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다 자가육묘를 하고 있어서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 그래도 타격이 덜 심하고 그래도 이렇게 교육을 꾸준히 받으시니까 육묘기술도 계속 얘기하지만 다른 지역보다 상당히 육묘 잘하세요. 육묘기 때도 다른 지역 가보면은 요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장 교육 가면은 예전에는 좋은데 잘하는 데 가서 우리가 배우고 왔었는데 이제 한 3, 4년 전 정도부터는 우리가 가르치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례도 있다라는 거, 그런 식으로 지금 가는 정도로 우리 농가분들이 정말 육묘기술 수준이 이만큼 올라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딸기도 우리 남원께 품질이 나쁘지 않아요. 정말 품질 좋고 한데 지금 가격을 제대로 못 받는 부분은 좀 있어요. 그런 부분은 한꺼번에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차근차근 그래도 좀 가격 부분도 어느 정도 보상을 그만큼 맞게끔 받고 있는 중이라서 뭐 2, 3년 내, 3, 4년 내에 그래도 다른 지역 이상으로 좀 가격도 잘 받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육묘교육인데요. 육묘교육을 항상 이때쯤 해요. 그래서 3월 초 정도면, 우리 남원 같은 경우에는 3월 10일 정도면은 거의 이제 어미묘 정식이 끝나거든요. 해마다 좀 빨라지긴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3월 15일 정도, 중순 정도에 어미묘 정식이 시작하고 그때부터 육묘를 시작했었는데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경쟁하듯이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3월 초부터 요즘에 정식이 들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3월 12일 정도면은 한 80% 정도가 어미묘 정식이 끝나는 것 같아요. 올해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laughs> 다 일찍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찍 하시는 이유가 6월달, 5월 하순 되면 너무 뜨거워요, 솔직히. 작업하기도 힘들기도 하고 병도 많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6월 중순 정도면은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거의 아마 끝에까지 끝면까지 다 꽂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6월 하순까지 꽂는 분들이 이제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지역은 또 대부분 서량 위주로 육묘를 하다 보니까 서량 같은 경우에 런너가 워낙 잘 나오잖아요. 그때까지 아마 다 끝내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렇게 또 제때 육묘를 하다 보니까 좀 좋은 묘들이 많이 생산되는 것 같아요. 어린 묘들이 나올 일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화분화라든가 그런 묘들 잘 생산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보니까 신품종 관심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작년 작기 때도 그렇고, 그래서 작년에도 뭐 하이베리나 알타킹 이런 품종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하이베리 하셨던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일단은 하이베리 하신 분들이 일단 흰가루병 때문에 되게 힘들었어요. 육묘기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간간히 버텨서 재배할 때도 괜찮겠구나 했는데 지금 하이베리 하신 분들이 앞에 쭉 계시는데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다른 품종도 알타킹도 마찬가지. 알타킹도 올해 여기 하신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알타킹은 육묘기 때 좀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병이 워낙 많고 그래서 정식하고 나서도 상당히 힘들어 하셨고, 올해 또 사업이 신품종 사업이 있는데 올해도 지금 관심 있어 하시는 품종들이 킹스베리 좀 관심 있어 하시고, 알타킹도 일부 하신다는 분 있으시고, 그다음에 저기 충남에서 육종한 홍희 딸기 이 품종 3개 정도 지금 관심이 있으신데, 일단 알타킹도 이렇게 나쁜 품종은 아니에요. 해보신 분들 있으시겠지만은 경도도 좋고 당도도 괜찮고 과도 상당히 크고 대과종인데, 일단은 색깔 자체가 이게 딸기는 약간 그래 선홍빛 나야지 서량처럼 잘 익었을 때 그런 색깔이 나는 게 아니라 약간 들익은 색깔처럼 돼요. 그래서 봤을 때 아, 이게 먹음직스럽구나라는 딸기 색깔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적으로도 확 늘진 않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그리고 지금 킹스베리 같은 경우에는 좋은 품종이긴 해요. 과도 워낙 크고 수량성도 괜찮고, 네, 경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은 있어요. 경도 유일하게 새로 나온 품종 중에 서량보다 경도가 상당히 떨어져요. 과즙이 많고 과 크고 그래서 많이 하고 있는데 논산만 지금 하고 있어요. 논산은 올해 지금 이번 작기 때 60헥타 정도가 있는데, 다른 지역에서 논산에도 도입된다 그래서 한두 농가 해가지고는 전혀 팔 데가 없어요. 정말 하루 이틀 못 팔아보면 늦어지면은 경도가 워낙 안 좋은 품종이잖아요. 그래서 못 팔다 보니까 폐기 처분해야 될 정도로 그런 농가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논산 같은 경우도 60헥타 하는데 전량을 다 공동선별하고 있습니다.
개인 판매 아예 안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논산에서는 재배가 늘고 있고, 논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2, 3년 내에 120헥타까지 늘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하고 있어서 우리 지역에서 한다 그랬을 때 두세 농가 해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이에요. 재배를 못하는 게 아니라 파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런 부분 감안하시고 신품종 도입하실 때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홍희딸기 충남에서 육종한 거, 충남 지금 홍성에서 육종, 개인 육종한 거예요. 농가가 육종한 건데 홍희딸기 관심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얘가 킹스베리 피가 들어가 있어요. 킹스베리가 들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초세도 상당히 좋고 그다음에 경도도 킹스베리보다 조금 좋아요. 근데 지금 논산에 올해 10헥타 정도 처음 들어갔는데 선청과가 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수량이 약간 떨어진다는 게 좀 있어서 킹스베리 했던 농가들이 처음에는 얘가 괜찮으면은 홍희로 다 바꿔보겠다라고 했다가 좀 망설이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날씨 영향도 좀 있고 그래서 1, 2년 정도 지켜보고 나서 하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품종이긴 해요. 홍희 육종한 육종가도 전라도 전라남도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쪽에 맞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쪽으로 중점적으로 공급을 하려고 하는데 저도 지금 이거 바로 하라는 말을 못 하겠어요. 저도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한 번 정도 더 지켜봐야지만이 제대로 된 품종 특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어떤 품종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걸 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하이베리나 뭐라 이게 다 계시는데 하이베리 했던 분들이 되게 죄송하기도 하고 <laughs> 논산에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은 품종이 얘가 들어왔는데 너무 다들 여덟 농가 분이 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신품종 들어올 때 좀 특히 대과종들, 아까 말씀드린 킹스베리나 홍희딸기 같은 경우에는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장점도 많아요. 우리 서량 올해 하실 때 날씨가 워낙 이러다 보니까는 하엽고사 많이 나오고 꽃받침 말하고 팁번 나오고 되게 심했잖아요, 올해. 근데 그런 품종들이 그런 증상들이 없어요. 심지어 킹스베리 같은 경우는 지금 EC가 1.5, 1.6 그렇게 하거든요. 그 대과종들이 그래요. 그런 품종들이. 그렇게 EC 높게 가는데도 팁번이나 하엽고사, 꽃받침 마른 증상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병이나 이런 건 상당히 약해요. 킹스베리도 흰가루병 정말 약한데 그런 병 부분은 약하긴 한데 그런 생리장애는 적어요. 그런 장단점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올해 신품종 이제 어차피 몇 분 사업을 하다 보니까 몇 농가분 하실 건데 좀 검증을 잘해서 계속 서량으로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제 수출도 계속 늘고 있고 하니까 그런 품종들을 좀 차근차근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품종 쪽으로, 신품종 쪽으로 혹시 더 관심 있는 거 있어요? 품종? 요즘에 남원에도 관심 있는 품종 아실 거고.
지금 홍희가 지금 구해보려고 해놨는데 몇 주라도 구해보고 싶은데 몇 주.
네. 몇 주 정도는 구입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한 동 다 정식할 정도로 어미묘를 2000주, 3000주는 솔직히 힘들어요. 지금 논산에서 조금 나오고 있고 원묘 공급하는 건 홍성에서만 하고 있는데 원묘는 이미 다 신청을 받아서 끝났고요. 그러니까 원묘 다음 단계 보급종에서 생산한 묘 같은 경우는 어미묘는 일부는 구할 수는 있어요. 논산에서. 그래서 혹시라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내 테스트 해볼 겸 시험을 보겠다 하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은 그 정도는 구할 수는 있고요. 어미묘 한동 할 정도로 뭐 2000주, 3000주 정도까지 어미묘 구하는 건 쉽지는 않아요. 약간 좀 설향이랑 비교해 보면서 좀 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는 가능한데 설향하고 홍희하고는 이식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온도 관리도 조금 높게 가야 돼요. 그래서 같이 두고 비교하는 건 조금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육묘가 어떤가 그런 정도로 해서 어미묘 심어보고 테스트해보는 건 가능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어미묘로요?
어제 보내 하지 마.
<laughs>
어제 보내네.
아니, 그러니까 전라북도에 맞다는 품종이라고 육종하신 분도 그래서 저도 궁금하긴 해요. 그래서 지금 논산에서 조금 안 맞는 것일 수도 있고 논산이랑 또 우리 지역이랑 온도 차이도 있고 그러거든요. 또 오히려 이제 우리 지역에 갖다 놓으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할 거면 테스트 해볼 분들은 그러니까 일부라도 심어놓고 하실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은 연결해서 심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